안녕하세요. 호주 AK 부동산 대표 손안나입니다. 여러분들 요새 엄청나게 많으신 분들이 브리스베인으로 이주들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브리스베인의 한 프로젝트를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그동안 굉장히 많이 조금 아, 씨비디에서부터 조금 가까운 데는 없을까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오늘 프로젝트 저희가 설명하시는 거 잘 귀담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해 놓은 피피티 화면 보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는요, 바로 Oxley라는 동네, Oxley에 있고요. 그 다음에 프로젝트 이름은 Arabella라고 합니다. 자, 시행사를 좀 보겠는데요. 시행사는 Huon이라고 아, 브리스베인 base입니다. 여러분들 시행사가 그 도시의 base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것을 얘기하는데요. 아무래도 그 도시의 base가 되면 그 도시의 아, manpower들을 다들 거기에서 오래들 갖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프로젝트가 굉장히 stable하게 갈 수 있죠. 여러 가지 다른 이유도 물론 많지만 지금 같은 이런 lockdown 시대에 이럴 때에는 여러분들 그 프로젝트가 아, base가 그 도시의 base를 갖고 있는 아, developer다 이러면 굉장히 좋은 거가 되겠습니다. 자, 주소는요, 이백사십이 번지 앵글필드 로드 다라입니다. 그래서 완공 시기는 지금 정확한 거는 fix가 되지 않았는데요. 전체 규모 세대수는요, stage 원이 오십사 세대고 stage 투가 오십일 세대입니다. 그래서 총 백오 세대로 이루어지고, 그래서 아, 시작을 해서 보통은 지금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면 이제 땅 다 만들고 다지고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보통은 이제 건축이 육 개월에서부터 팔 개월 정도면 이제 끝나는데요. 어, 타운하우스인 경우에는요. 그런데 지금 이제 완전히 날짜가 지금 아, 조금 정해지지는 않았습니다. developer들이 요새 조금 자제나들이 다들 있기 때문에 어, 섣불리 이거가 언제 완공이다라는 거를 얘기 안 하는 그런 시행사도 조심스럽게 얘기 안 하는 시행사도 있다라는 거 좀 말씀드립니다. 자, 프로젝트는요, 아, 타운하우스 boutique house인데요. 쓰리 bed가 있고 그 다음에 포 bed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 저는 특별히 타운하우스인 경우에는 포 bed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으면 포 bed 먼저 눈여겨보십사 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이 프로젝트는 특별히 천장이 굉장히 높습니다. 천장이 이 점 칠 미터나 돼요. 그러면 집에 들어가서 굉장히 쾌적하고 집이 굉장히 커 보이는 효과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자연광이 잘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했다라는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터디 공간하고 그 다음에 storage 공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benchtop, 대리석 benchtop 당연히 잘했고요. 그 다음에 스테인리스 스틸 주방시설 모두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고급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ceiling fan과 아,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아, 타운하우스에서 굉장히 보기 힘들죠. Walk-in pantry, pantry가 이렇게 walk-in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만큼 이제 아, space가 안 나와서 굉장히 힘드는데요. 여기에는 그렇게 나오도록 그렇게 디자인을 했다라는 거가 굉장히 아, space를 잘 잘라서 아, 굉장히 세밀하게 그렇게 디자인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하우스를 가시면 우리가 만나볼 수 없는 이제 타운하우스이기 때문에 엔터테인먼트 시설이 좀 들어가는데요. 그게 이제 커뮤니티 클럽하우스 들어가고요. 수영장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공동으로 같이 아, 식사를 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이제 자꾸만 요새는 커뮤니티를 만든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커뮤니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아, 공동으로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provide가 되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조금 좀 특이하죠. 도서관까지도 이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시행사인 휴온 프로퍼티를 보겠습니다. 휴온 프로퍼티는 브리스베인 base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그동안 굉장히 했었던 프로젝트들이 다들 부티크 프로젝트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설계를 굉장히 잘한다라는 거가 굉장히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아, 굉장히 좋은 자재를 쓰면서 가격은 굉장히 competitive하게 굉장히 저렴한 가격을 제공을 한다라는 거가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조금 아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렸었던 물건 개요에 대해서는 이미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그러면 위치를 좀 보겠는데요. 위치를 보시면요. 저는 이 위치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빨간색 테두리로 되어 있어서 분홍빛 되어 있는 여기가 이제 전부 다 프로젝트가 이제 안착될 그럴 곳이에요. 그런데 이 주변에 지금 있는 이 조금 옅은 연두 색깔 있는 게 뭐냐면 전부 다 conservation zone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무도 터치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거로 끝나느냐? 왜냐하면 이렇게 보면 뭐 이 면적이 뭐 이렇게 커 보이지 않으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바로 옆에 보면 리키 베일리 Park이라고 옆에 바로 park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서부터 이만큼까지가 전부 다들 다들 green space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요새 아, 팬데믹 동안에 저희가 이제 조금 무슨 코스를 조금 저 하고 싶어서 아, 미국이랑 이렇게 갖고서는 공부를 조금 저희가 한 게 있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미국 사람들이 이번 팬데믹을 거치면서 가장 일 위로 선호하는 것이 바로 park입니다. 결국 그 우리가 park를 통해서 여러분들 아, 그냥 park를 보는 것 또한 초록색을 보는 것 또한 우리가 좋지만 그거를 통해서 저희가 얻는 것은 거기에서부터 나오는 산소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green space가 많다라는 거는 프로젝트가 굉장히 굉장히 좋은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옥슬리는요, 씨비디에서부터는 십삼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시드니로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아, 시드니에서는 한 십삼 킬로미터가 바로 스트라스필드 정도 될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Oxley 기차역이랑도 바로 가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병원이 있습니다. Canossa Private Hospital이 있고요. 그 다음에 Oxley 골프장 있고요. 그 다음에 Oxley Road 쇼핑센터 있고, 그 다음에 Woolworths Oxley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투엉 쇼핑센터까지 그리 멀지 않고, 가든시티 쇼핑센터까지도 그리 멀지 않고, 그 다음에 아, 그리피스 대학교까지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옥슬리라는 suburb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공부를 조금 해볼게요. 옥슬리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인구가 삼만 칠천구백팔십 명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현재 옥슬리의 가구당 아, 소득은요, 평균 연봉이 십일만 구천팔백이십구 불입니다. 굉장히 높죠. 지금 브리스베인의 아, local area의 평균은 십만 오천칠백오십칠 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천삼십육 년까지 약 이천팔백육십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될 전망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도 새로운 일자리가 사만 삼천 개 정도가 새로이 창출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부터 가까운 곳들이 뭐 로클리, 그 다음에 뭐 아처필드, 그 다음에 아카시아 리치, 그 다음에 브리스베인 씨비디까지도 굉장히 접근성이 좋다. 그 다음에 이제 인드로필리 쇼핑센터하고 대학교까지도 그리 멀지 않다. 그러면 이제 부동산 시장을 좀 보겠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십이 개월 동안에는 주택가격이 사 점 일 퍼센트 올랐고요. 지난 십 년 동안에는 평균 삼 점 일 퍼센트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임대 수익은요, 평균 지금 사 점 일 퍼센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기존 주택의 중간 가격은 칠십육만 불이고요. 이게 만약에 지금 신규 주택이면 중간 가격은 팔십사만 불입니다. 그래서 아, 기존 주택보다 한 십일 퍼센트 프리미엄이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타운하우스가 지난 삼 년간 타운하우스가 가격이 오른 거가 연평균 일 점 육 퍼센트씩 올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프로젝트를 이 developer가 왜 여기에다가 이렇게 타운하우스를 만들게 됐는지의 백그라운드가 바로 지금 이 말씀드린 거에 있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Arabella의 예상 임대 수익, 여러분들이 사셔서 임대를 놓으시면 어떻게 되느냐. 이따가 가격은 보실 건데요. 아, 오 퍼센트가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서 쓰리 bed는 육백 불에서 육백이십 불 정도 나올 거로 예상하고요. 포 bed는 육백오십 불에서 육백칠십 불까지 나올 거로 예상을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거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모두 다 스테이지 원에 오십사 세대, 스테이지 투에 오십일 세대, 그래서 백오 세대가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을 거고요. 자, 이렇게 보통 다 이 층으로 돼 있어서 쓰리 bed도 있고 포 bed도 있습니다. 자, living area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bedroom 되겠고요. 그 다음에 bathroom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아, media room들이 있습니다. 자, 이게 site plan인데요. 이 site plan의 왼쪽과 오른쪽 해서 모두 다의 어, 백오 세대의 site plan이 되겠습니다. 자, floor plan을 좀 보겠습니다. Floor plan, 일단 three bed floor plan은요, 아, 다 당연히 위층에 아, bedroom이 세 개가 있고요. 아래층에 living area, dining area, 그 다음에 garage, 당연히 double garage고요. 그 다음에 patio 이런 것들이 아래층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four bed 아, floor plan을 좀 보시면은요. 아래층에 patio 있고, 그 다음에 garage도 당연히 double garage고 living area, 그 다음에 dining area 다 아래층에 있고요. Bedroom 어, 네 개가 전부 다 이 층에 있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궁금하실 가격 보겠습니다. 가격은요. three bed에 two bath에 two car park 너무 좋죠. one car park도 많은데요. two car park인데요. Internal이 백사십일에서 시작하고요. 아, total은 백육십일에서 시작을 하고 가격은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까 얼마 나왔죠? 임대가 우리가 최소 육백에서 육백이십 불 나왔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되나요? 가격이 오십삼만 오천에서 시작합니다. 가격이 너무너무 좋죠. 그 다음에 이제 four bed에 two bath에 two car park은 백육십삼 square에서 시작을 하고 total은 백팔십에서 시작을 하는데 가격은 오십팔만 오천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body corporate는 G에 사십사 불 정도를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시드니랑 어, 어떻게 시드니랑 비교를 하니? 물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스트라스필드에 만약에 four bed 아, 타운하우스가 많이 있지도 않지만 만약에 뭐 하우스나 된다 그래도 뭐 그거는 뭐 가격이 너무 엄청나서 이거랑 뭐 비교 대상도 안 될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천삼십이 년 올림픽을 앞두고 브리스벤만큼 지금 infrastructure를 많이 개발하는 곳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여러분들 아, 지금 시드니에서 그동안 뭔가를 못 찾으시고 아, 내가 뭐 살라 그래도 너무나 없다. 그런데 또 시드니에 하려고 보니까 또 그만큼 렌트가 또 안 나오는 것 같다. 뭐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과감하게 내가 자꾸만 살 집을 여기에서 시드니에서 살라고 너무나 많이 아, 그렇게 시간 많이 보내지 마시고 이렇게 내가 호주 전역 어디에든지 내가 집이 있으면 괜찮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큰 시야로 해서 여러분들이 아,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특별히 유튜브 고객님들한테 저희가 아, 드리는 인센티브 있으시니까 여러분들 꼭 그 인센티브 받으시도록 하시고요. 여러분들 저는 감히 아, 지금 이천삼십이 년 올림픽을 앞두고 브리스베인처럼 이렇게 많은 개발이 일어나고 있는 곳이 과연 있나. 그런데 우리가 이런 큰 이런, 어, 기회를 맛볼 수 있을 때가 그렇게 자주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꼭 지금, 아, 만약에 시드니에서 아니면 또 멜번에서 아, 또 특별히 또 뭐 한국에서도 아, 내 꿈을 만약에 이루지 못했다라고 내 집 마련을 못했 분이 계시면 여러분들 과감하게 아, 눈을 좀 돌려서 우리가 직접 살지 않더라도 엄청나게 많은 인구가 지금 퀸슬랜드로 이주를 하고 있는 이때에 아, 여러분들 렌트 시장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특별히 이렇게 새로운 프로젝트는 모든 사람들이 다들 새 집에 더 들어가서 살고 싶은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 프로젝트는 conservation zone이 있어서 저는 이게 너무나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이렇게 큰 눈으로 아, 프로젝트 아, 잘 보시기 바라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Arabella is a unique townhome development ideally located in Oxley, only twenty minutes from the Brisbane C B D, the largest employment hub in Queensland. With easy access to an array of public transport options, major hospitals, lively shopping hubs, and world-class universities, Arabella and the Oxley Precinct benefit from all of these vital transport and infrastructure services. Immerse yourself in beautiful tree-lined streets, relax in parkland green spaces, enjoy local retail, dining and entertainment amenities. These townhomes have been thoughtfully designed to take advantage of the idyllic year-round Brisbane weather. Choose from a high level of stylish finishes with a range of floor plans and living options available. Don't hesitate to call Arabella home or invest in one of Brisbane's most historic and sought-after communities.